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어, 대화제약이 상을 갔네요. 예. 오늘 장이 어, 모처럼 어, 요 근래 계속 변동성이 심한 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지 같은 장이었는데 오늘 어, 모처럼 좀 평장 비슷하게 상승장으로 꾸준히 올라갔습니다. 하루 종일 그 수익들 대신에 오전에 일찍 잡으신 분들 수익을 많이 내셨을 것 같아요. 많이는 아니더라도 네, 골, 대부분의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것 같고요. 느낌이 뭐 아닌 분들도 계시기, 계시겠지만, 그리고 어, 오늘 이제 장을 지수를 보면은 해외, 해외 어, 나스닥도 보면요, 깨작깨작 깨작하면서 이십 선 위로 좀 올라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올라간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하락하는 백이십, 하락하는 이십이라 일단 무너졌다가 왼쪽보다 오른쪽이 높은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올라가다가 물론 또 무너질 수도 있고요. 그러다가 한번 돌파를 해줘서 이십 선을 끌어올리는 식으로 되면은 백이십과 이십이 만날랑말랑 하는 시점에, 예, 아마 또 무너질 겁니다. 그래서 큰 쌍바닥을 또 만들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는 이십 선을 돌파했다 무너졌다 돌파했다 무너졌다 별생 지랄을 하면서 하다가 끝내는 백이십을 한번 돌파를 해서 올라갈 것 같, 뭐 언젠간 올라가겠죠. 뭐, 뭐 미국 주식이 뭐 여기서 멈추겠습니까? 끊임없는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대표적인 애들 중에 하나가 나스닥인데, 그죠? 근데 이제 어떻게 올라가느냐가 중요한 거지. 이제 그것까지는 저희가 몰라요. 하여튼 내용상은 그럴 것 같고요. 일단 미국이 어, 한 이 퍼센트 정도, 이 점 이삼 정도 올라가고, 어, 저 올라가다가 종가를 이, 이 퍼센트대 이 점 공육에서 마감을 하고 나서 우리나라 장은 뭐 백이십까지 올라가려고 꾸준히 노력을 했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그냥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거 그냥 무너집니다. 예, 그래서 아마 그럴 것 같진 않고요. 최악의 경우는 그, 그렇고요. 먼저 무너졌다가 이십을 지지하고 이십을 끌어올리면서 시간을 좀 보내면서 이십아 올라와라 그러면서 이렇게 오, 오, 올라, 올라올 때까지 버, 여기서 내려가면은 얘는 안, 안 올라가고요. 위에서 버텨주면은 얘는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럼 아까 미국장 마찬가지로 백이십이 서서히 내려가면, 아, 이렇게는 아니죠. 백이십이 서서히 내려가다가 일봉이 여기 위에서 깨작깨작깨작 돼갖고 내려가던 이십 선이 어, 더 이상 내려가면 안 되겠네. 이제 올라가야겠네 해서 올라가서 만날 때쯤 이렇게 크게 또 다시 뭐 역사적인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이렇게 해서 아마 이제 쓰리바닥 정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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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리바닥 정도 해서 만들, 야 얼마 될까? 한 달, 두 달, 세 달, 한 세 달 될까요? 그렇게 돼서 올라가야 안정성 있게 올라가는 이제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그게 안 된다. 그냥 만약에 그 전에 그냥 나는 뭐 다음은 없다. 나는 오늘, 나는 오늘만 산다고 계속 올라가 버리면 아마 여기서 돌파하면 무너지겠어 아마 이렇게 무너질 겁니다. 아니면 두 번째도 똑같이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서 이렇게 무너질, 무너질 확률이 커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세 번 정도 해야 어느 정도 여기와 여기를 다져놓고 세 번 정도 왔다리 갔다리 해야 이게 올라, 아이고, 올라갈 확률이 어, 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제 그냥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그래서 대책 없이 올라가면 무너진다. 대책이 있게 클, 어, 플랜을 만들다 보면 올라갈 확률은 생긴다. 그러면 보나마나 여기까지 그냥 올라가고요. 재수 좀 여기까지도 올라간다. 근데 이게 그냥 기본적인 계산법처럼 세 달 만에 올라갈지, 뭐 아니면 이거 그린 것 같지, 하나 둘 셋 네 달 만에 갈지, 하나 둘 세 달 만에 갈지는 그거는 모르겠으나, 형태까지는 우리가 모르겠으나, 예, 이게 베스트 시나리오다 알고 계시면 돼요. 오늘 분봉 보면 뭐 끊임없이 올라갔죠. 갭 떠서 올라갔어요. 근데 그 갭 떠서 무너질 만도 한데, 예, 계속 올라갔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 수익을 좀 낼 만한 어, 그런 날이었습니다. 뭐 상한가도 꽤 많이 나왔고요. 어, 그리고 아직은 종목들 보면 이제 실시간에서 이, 어, 이, 등락률 이백 일을 보면 그럭저럭 크게 상, 상승한 종목들이 꽤 나왔죠. 예, 평소 같지 않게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이 모처럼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일단 뭐 오늘 상한가 종목도 일단 보면서 한번 이제 좀 시간이 되면은 나머지 종목들도 한번 쳐다보면 되겠는데 종목이 많네요. 상한가 올라간 종목들이 많아요. 곽철용 자리죠. 곽철용 자리까지 딱 갔습니다. 그죠? 곽철용 자리 딱 갔어요. 더 갈까요? 어, 이게 더 갈까? 어, 이십삼만 오천 더 갈까? 어, 아니, 이게 그 애프터마켓 종목인가 본데 제 생각에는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느낌상. 왜냐면 어, 몇 시 들어간 거야 이게? 열한 시 넘어서 올라가죠. 그럼 한 중간상 정도는 되죠. 그죠? 중간상 정도는 되는데 어, 조금 더 갈 수 있는데 가, 가도 뭐 여기겠죠 뭐. 예. 근데 안 갈 확률이 크고 가면 여기 십 퍼센트입니다. 예. 대화제약 안 갈, 안 갈 확률이 큰데 가면은 여기 십, 십에서 십일 퍼센트. 대화제약이 이 정치 테마랑 누가 엮여 있을까요? 어, 그건 아니군요. 평화산업은 안철수로 들어가 있는데 뭐 박원, 어, 안철수 뿐이 없네요. 예, 이 사람 저 사람 몇 개 쓸 줄 알았더니 어, 어, 이게, 아, 내가 써놓질 않았는데 얘가 안철수하고 뭐 이 사람 저 사람 좀 몇 개 쓸 확률이 큽니다. 어쨌거나 오늘은 이제 그걸, 그걸 주로 보려고 하는 내용이 아니니까 평화산업 돌파를 해서 언젠가는 여기를 뛰어넘을 겁니다 하고 그런 말을 해야 될 상황인데 바로 올라왔어요. 이렇게 바로 올라오면은 여기를 뛰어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좀 뭔가를 올라갈 것처럼 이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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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시나리오를 쓰고 올라와야 되는데 그냥 바로 올라왔어요. 근데 바로 올라온 거긴 한데 그래도 얘가 그동안 어 내려오면 여기서부터 꼭대기에서 내려오면서 물량 받고 물량 받고 물량 받고 물량 받고 물량 받고 또 쭉 상승해서 물량 받고 내려오면서 그냥 안 내려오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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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요. 조금씩 조금씩 뭐 할 건 다 했어요. 그래놓고 여기서 지금 강하게 슈팅을 올라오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올라갈 확률이 있냐? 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예, 있다고 보는데 음, 고기 아니네요. 이제 좀 찍고 보니까 고기는 아니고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 찍고 보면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결론은 이제 이 번에 올라오냐 쉬었다 올라오냐 그건데 얘가 어 그렇게 그렇게 강상으로 올라온 것도 아니네요. 그죠? 선이 왜 거인지 모르겠는데 강상으로 올라온 것도 아니에요. 뭐 종가상 비슷하게 올라온 것 같은데 어 그리고 그러면 이제 내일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좀 쉬었다 올라갈 확률이 크겠죠. 얘가 이십사만 삼천이고 시간 단위가는 십팔만. 음, 강상도 뭐 열 시 전에 막 열 시, 열 시 반 안에 들어간 게 아니라 겨우 한 시 다, 한 시 넘어서 올라갔다가 그나마 중간에 깨졌다가 요거는 뭐 애교로 봐줄 수 있겠네요. 어쨌거나 이제 한 시 넘어서 올라가긴 올라간 건데 얘가 저는 이제 올라갈 확률이 좀 별로 없다고 보는데 굳이 올라가면 여기 정도라고 봅니다. 십이 퍼센트까지 여기 이천백오십 원까지 보고 그 위로 이제 돌파를 하겠죠. 돌파를 하는데 그냥 이렇게 높은 데서는 이천백오십 원까지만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그 근처에서 돌파를 할랑말랑 계속 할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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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냥 그것도 버리십시오. 끝까지 이걸 굳이 이걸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요. 그냥 바로 버리세요. 어, 그러다가 이제 그 돌파 안 하고 내려가는 수도 있으니까 버리세요. 어, 얘는 포바이포는 뭐 동그라미 그려져 있는데 원이 음, 상한가를 가고 나서 하나도 안 털어먹었네요. 그죠? 상한가를 가고 나서 안 털어먹고 내려가면서 물량을 한번 받았어요. 거래량도 많이 터졌죠. 근데 그것 발로 지금 올라왔나 본데 돌파선보다 더 올라갈 확률이 가면 여기네요. 이십삼 퍼센트. 내일 한 이십, 아, 얘는 연상 가능성이 좀 있겠네요. 아주 강상으로 들어갔으면, 예, 강상으로 들어갔죠. 얘는 연상 이십 퍼센트 이상 또는 어, 연상을 바라보면 되겠습니다. 포바이포는. 그다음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뜬금포로 저 위로 올라가 있는데, 어, 너무 올라갔네요. 얘는 좀 위험합니다. 얘는 이제 기본 자세가 여기인데 너, 점상으로 저기까지 올라갔으니까 저희가 봤을 땐 이거 무너질 겁니다. 무너질 건데 한번 쏘고 무너지냐? 둘 중에 하나죠. 이미 시작하자마자, 장이 시작하자마자 저 위에서 무너지느냐, 저 위에서, 아니면 올라가다가 무너지느냐, 둘 중에 하나인데 뭐 그냥 무너지진 않겠죠. 그죠? 강상으로 갔으니까 무너지면은 애초에 선반영이 돼서 저 위에서 무너지느냐, 아이고, 아이고. 선반영이 돼서 저 위에서 무너지느냐, 아니면 여기서 올라가는 척을 하다가 꼬리를 달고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무너지느냐. 아니 뭐, 뭐 아주 베스트는 여기서 더 가겠죠. 근데 가는 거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더 안 갈 것 같은데 가는 건 모르겠어요. 근데 이미 갭에서 무너지냐 올라가면서 올라갔다가 무너지냐 이 둘 차이 같은데 보통 제가 봤을 때 얘는 저 앞에 뭐 그럭저럭 뭐가 있다면 있나 보죠. 예. 없네요. 예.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신고가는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까지만 보세요. 티에스 뭐 누가 대장이야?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있고 티에스 인베스트먼트가 있는데 디에스씨가 좀 굉장히 강했죠.
얘는 뭐 그렇게, 그렇게 강상은 아니네요. 얘가 강상이지, 그죠? 얘는 그렇게 강상은 아니네요. 둘 다 뭐 창투사 일자리주 같은데, 그죠? 얘도 뭐 창투사 관련주고 얘도 창투사 관련주 같은데 대장은 예, 비트코인까지 하고요. 디에스씨는 디에스가 덩다리니까 디에스씨를 보면서 이 덩다리인 T, 티에스가 올라가는 걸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얘도 이제 잠정적으로, 잠정적으로 보자면 여기 한 십이 퍼센트까지는 있어요. 근데 디에스씨는 이십 퍼센트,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고 재수 좋으면 얘는 이제 상한가를 갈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대장은 디에스씨인데 내일 대장을 바꿔서 만약에 티에스가 먼저 치고 올라가면은 아, 얘는 이제 디에스씨가 덩다리고 티에스가 대장을 오늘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창투사. 예, 그렇게 보시면 이거 얘네들 말고 창투사 또 있는지 모르겠는데 디에스씨가 창투사로서는 굉장히 강상이죠. 어, 얘가 얘를 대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대장이 바뀔 수도 있어요. 유디엠텍은 신규주라 모릅니다. 예, 뭐 시-, 인공지능인데 모르는데 돌파선, 돌파선을 뛰어넘는 돌파선 다음에 매물대 여긴데 거기가 하필이면 또 상한가 자리죠. 예, 상한가를 갔어요. 내일은 얘가 아주 강상, 어, 얘도 나름 강상이네요. 열 시, 열한 시 다 돼갖고 들어갔는데 얘도 신규주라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뭐 신규주라 잘은 모르겠지만 그럭저럭 보자면 여기가 제일 강해요. 내일 칠, 칠에서 일 차 칠 퍼센트, 이 차 십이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근거가 뭐냐면 이제 여기 매물대 치매머리, 양봉의 머리, 치매머리 이게 일 차고요. 칠 퍼센트가 이 차는 이 십이 퍼센트 정도는 여기를 본 겁니다. 여기, 여기 치매머리 거기를 본 겁니다. 물론 이, 이, 이 긴 치매 중간으로 본 것도 있어요. 여기와 여기에 사이 요거로 본 것도 있는데 뭐 알아들으신 분은 알-, 알아들으시겠지만, 예, 어쨌거나 제가 봤을 때는 칠 퍼센트, 칠, 일 차 칠 퍼센트, 이 차 십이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디엠텍 신규주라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오늘, 어, 얘 이름이 오늘 이엔엠인데 매매할 자리는 아닌데 날라갔어요. 예, 여기서 연상을 갔죠. 상한가하고 연상을 갔는데 백이십 밑에 꾸면 백이십이라 백이십까지 여기까지 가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내일 육십 퍼센트가 이제 육십 퍼센트가 내일 상한가 자리죠. 육십 퍼센트면 여긴데 아, 또 뭐 갈라치면 못 갈 것도 없는 자리긴 하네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는 매매를 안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매매를 안 할 만한 자리에서 지금 연상이 올라왔기 때문에 뭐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얘는 두, 그냥 딱 두 개예요. 상한가를 삼연상을 가냐 안 가냐. 얘는 아마 삼연상에서 끝날 확률이 큰데 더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삼연상을 가냐 안 가냐 요, 요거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뭐 강상이든 뭐든 그건 잘 모르겠고요. 그냥 그 뭐 아니면 도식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음, 얘는 이제 시간 단일가로 상을 들어갔나 봐요. 본 상, 본 장에서 못 들어갔다가 한옥가 이제 올라가서 어, 모코엠시스 뭐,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는데 얘 뭐죠?
모코엠시스 안 적혀있네. 얘 제가 한번 볼게요. 모코엠시스 모르는데 코스닥이고요. 어, 뭐하네 얘가. 어, 근데 알고는 있어요. 이게 뭐 하는 자세히는 몰라도 클라우드 에이아이 빅데이터 뭐 오만 가지 다 있네요. 예. 스팩에서 들어왔네요. 예, 그러니까 변동성도 클 스타일이고 그래서 차트가 어, 휘황찬란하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스팩에서 온 애랍니다. 어, 평소에 매매하기엔 좀 까다로운 스타일이네요. 얘 뭐 지피티도 관련돼 있고요. 핀테크 뭐 무슨 에이아이 뭐 빅데이터 뭐 오만 오만 가지 뭐 클라우드 다 있어요. 제, 제가 봤을 때 이거 뭐 써놓을 필요 없어서 안 써놨나 본데 그래도 이제 헷갈리 또 나중에 몇, 몇 개월 지나서 보려면 또 봐야 되니까 적어놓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십사일 신기준 아니고요. 얘는 뭐 어, 제일 대표적인 게 클라우드, 그다음에 인공, 아이고 인공지능 요까지만 쓸게요. 예, 뭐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요거를 복사를 해다가 왕창 아예 그냥 다 아이고 이렇게 쓰기가 좀 애매한 애들은 그냥 아예 복사를 해서 붙여버리는 게 나아요. 이렇게 하는 게 낫습니다. 뭐 그런 애라고 하는데 뭐 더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깨졌다가 막판에 종가에 딱 깨졌다가 막판에 올라간다 보는데 이게 또 깨질 수도 있고요. 육만 오천이면 지금 다섯 시 이십 분이니까 또 깨질 수도 있는데 어떻게든 막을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근데 얘가 아 이게 스펙에서 온 애라 제가 이제 스펙 같은 거는 우선주 스펙 원래 안 하는데 음, 굳이 얘가 또 본장으로 와 있으니까 내가 그냥 간단하게 여기 한 어, 어, 아 애매하네. 그래도 애매해도 얘가 한 사 퍼센트 정도 갭 떠서 이 정도 올라가는 게 맞다고 보는데 올라간다면 내일 십, 아, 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 보시면 되겠네요. 내일 십 퍼센트, 내일 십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퍼센트, 한 삼, 사 퍼센트 갭 떠서 십 퍼센트 올라간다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시작하면은 올라가는 척 하다가 시작하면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무너질 확률이 클 거라고 봅니다. 근데 여기까지 무너지면 여기까지 무너질 거라고 보는데 그게 아니라면 만약에 올라간다면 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모코엠시스. 펜스타 엔터프라이즈는 말 그대로 enterprise니까 뭐 배 관련된 뭐 그런 건 자세히는 모르겠네요. 근데 어쨌거나 뿌리가 없이 그냥 쑥 뿌리가 없이 쑥 올라왔는데 그 아래 꼬리가 좀 달려 있어서 매매는 할 만했는데 저는 안 했습니다. 얘는 긴 음봉 너머에 긴 음봉 너머에 양봉의 머리나 치매 머리 거기가 목표가인데 보통 여기 정도 되겠죠. 근데 저점 전저점 정도 되는데 돌파를 했, 돌파를 한 상한가를 가는 바람에 목표가보다 훨씬 돌파를 했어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상한가를 일단 들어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엄청 더 갈 것 같냐? 그럼 종가상이죠. 별로 의미 없는 애예요. 얘는 아마 그냥 무너질 확률이 커요. 그냥 무너질 확률이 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 그래도 혹시 또 올라간다고 그러면 어디까지 보겠냐? 개인적인 소견을 물어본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한 요 정도? 높, 높, 높게는 안 보이네요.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그렇게 보겠습니다. 펜스타 엔터프라이즈는 높게 보지 마세요. 칠, 팔 퍼센트. 근데 이런 애들이 만약에 십오 퍼센트 이상 갭을 뜬다. 저 같으면 그냥 다 버립니다. 삼분의 일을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다 버려요. 유일 에너 물론 점상으로 가면은 그건 안 버리는 거겠지만 아홉 시 일 분에 점상으로 아홉 시 한 저 삼, 사 분에 점상으로 들어갈 분위기다. 그런 것만 빼면 정말 특수한 경우만 빼면은 저는 갭이 너무 높게 뜨면 저런 거는 그냥 목표가보다 갭이 너무 많이 뜨면 저는 그냥 버릴 것 같습니다. 또 그게 사실 맞고요. 유일 에너테크 이차전지죠. 유일 에너테크는 어, 종가상인데 얘도 그냥 어, 종가상이 맞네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아, 종가의 장을 잘 못 봐서 그랬는데 얘도 종가상인데 안 갈 확률이 커요. 종가상은 거의 다 그냥 시작하면 무너집니다. 무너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또 아, 얘는 벌써 무너졌네요. 예, 마이너스 영 점 사구에서 거래가 된 것 같은데 만약에 여섯 시에 다시 막는다면 여섯 시까지 만약에 상을 막는다면 전 높게는 못 보겠네요. 이런 애들은 한 칠, 팔 퍼센트, 칠, 팔 퍼센트, 칠, 칠, 팔 퍼센트도 안 되네 이거. 얘 그냥 무너질 것 같네요. 예, 근데 만약에 올라가면 칠, 팔 퍼센트 정도 됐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 무너질 것 같습니다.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자리예요. 상지건설은 아까 제가 뭐 오상, 오상이 넘어가면은 저 테, 이거 템버거가 십연상을 바라보는 거라고 방송 내내 얘기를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오늘 팔 연상을 갔네요. 이제는 십 연상을 가냐 안 가냐 그, 그거 보시면 돼요. 이제 들어가신 분들 이제는 매물대고 뭐고 그걸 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십 연상을 가냐 안 가냐 그것만 보시면 돼요. 분봉을 보면서 그냥 결정하는 겁니다. 나름 종가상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걸로 봐도 템버거가 지금 이게 이재명주로 가나 본데, 그죠? 이재명주로 가나 본데, 저 오리엔트 전공과는 또 다른 느낌의 이제 얘는 거의 이제 까치밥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 얘가 근데 템버거를 아, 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템버거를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이제 보세요. 십 연상을 갈지 안 갈지. 내일은 이제 구연상제죠. 이스트에이드는 삼상을 뭐, 뭐 별거 아닌 애 같은데 그냥 뜬금포로 삼상을 갔어요. 그죠? 상들하고 상들하고 또 상들하고 삼상을 가면은 뭐를 바라봐야 된다? 오상을 바라봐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가 상이니까 내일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 이게 이제 오상인데 가능성이 있죠? 꽉 철, 뭐 용 자리 뭐 그렇게 보면 바닥부터 올라가는 삐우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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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끝날 수도 있고요. 이유 이유 여기까지 갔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몰라요. 모르는데 제 생각에는 어, 삼상을 갔으니까 또 점상으로 갔어요. 굉장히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밑에서부터 비리비리하게 이, 이 현상을 올라간다고 치면 비리비리하게 올라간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와중에 갑자기 점상에 나오면 눈치를 채야죠. 어, 이 새끼 봐라. 이거 내일 저 내일부터는 더 세지겠네. 그러면 요거 이제 상이 더 강하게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아, 사상 들어가면 오상까지 들어갈 텐데 이거 오상을 바라봐야 되는구나. 이렇게 빨리 빨리 판단하셔야 됩니다. 삼상이니까 이거 이제 오상을 노리는 거예요. 내일 사상을 들어가면 아, 오상까지 먹을 수 있구나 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판단이에요. 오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확률을 버리고 아, 나는 마음 흔들리는 게 싫어서 그냥 버릴래. 그럼 내일 흔들 때 그냥 버리시고요. 못 먹어도 고야 그러면서 이제 뭐 여기를 로스를 해놓고 올라간다고 올라가는 걸 버티시려면 자동 로스 해놓고 한번 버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스테이지는 그렇고요. 솔루스 첨단 소재 이유는 뭐 어차피 우선주라 모르는데 어, 이명이 이렇게 심해요. 갑자기 귀에서 삐 소리가 나네요. 내 말 울림 때문에 이게 그 저 공명 때문에 저게 생기나 봐. 저 이명이 희한하네요. 어, 얘는 이제 얘 들어갔냐? 어, 일단 상황을 막은 건 같은데 삼천팔백사십오예요. 그러니까 뭐 그냥 예, 제가 봤을 때 이거 그냥 무너집니다. 예, 무너지는데 그냥 무너질 거예요. 예. 근데 안 무너져 올라가도 제가 봤을 땐 요, 요 정도예요. 무너질 겁니다. 여기 아니면 진짜 럭키하면 십이 퍼센트. 근데 아마 십이 퍼센트는 좀 어려움 없을 것 같고 무너질 때 사, 오 퍼센트를 먼저 주고 무너질 확률이 큽니다. 바로 위에서 무너질지 올라가다가 무너질지 이렇게 침으로 무너질지 어떤 식으로 요렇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무너질지 형태까지는 제가 알 수 없으나 그냥 무너질지 올라가다 무너질지 형태까지 알 수는 없으나 하여튼 뭐 한 오 퍼센트 정도에서 그냥 무너질 것 같아요. 만약에 럭키하게 올라간다고 하면은 십이 퍼센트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마토 시스템은 아니겠죠? 예, 얘는, 얘는 아니고요. 얘는 상을 아직 들어간 게 아니고요. 얘도 마찬가지고. 일단 예, 오늘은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기분 좋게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번 주 내내 물론 이제 우리나라 지수 보면은 쌍바닥을 찍고 이제 내려올 수도 있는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조금 한 번 더 한 두세 번 정도 어, 마음고생을 좀 해야 될 코스닥으로 보면은 여기서 이제 마음고생을 요렇게 요렇게 마음고생을 한, 아, 이쪽이 아니지. 마음고생을 할 때는 마음고생, 마음고생, 마음고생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아, 요때만 잘 견디시면서, 예, 한번 좀 지속적인 상승장이 아마 제 생각에 이 힘든 거 견디고 나면 장이 굉장히 좋을 수 있습니다. 예, 굉장히 많이 털었기 때문에 그 지금 제가 지수매매하는 사람 같으면 지금 아마 주워 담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지수매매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신경 안 쓰고 있는데 저는 오로지 단타니까. 근데 지수매매나 수익매매 하시는 분들은 요즘 매수는 안 하시더라도 조금 관심을 가지고 관심 종목을 좀 집어 넣으시는 그 과정을 좀 겪으셔야 됩니다. 지금 그런 거 귀찮다고 안 하면 다음에 급하게 하시려면 아마 되게 머리 아프실 거예요. 매수는 안 하더라도 장 흐름 같은 거를 조금 어, 좀 파악을 하고 계셨으면 하는 그런 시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공감을 하신다면 조금 관심을 두고 좀 매매 안 하시더라도 좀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고 내일 화요일이니까 또 조정을 할 것 같긴 하지만 또 마저 올라갔다가 아예 며칠 동안의 그 상승세를 한 번에 조정할 수도 있으니까요. 내일 장이 좀 좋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